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일예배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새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형통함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살던 집을 생각해 보면은요, 어, 참 그 그릇이 많이 있었습니다. 베란다가 있었는데요. 베란다 한쪽 벽에는 벽, 붙박이 벽장으로 되어 있었어요. 아, 그 문을 열면은 그 안에는 무수히 많은 그릇들이 그 가운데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아, 여성분들은요, 그릇을 보면은 욕심이 많이 나는 모양이에요. 어, 근데 제가 그 그릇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이 있었습니다. 그 새 그릇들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십 년 가까이 그 붙박이장에 그대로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저것을 가져다가 쓰면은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장에도 한 십 년째 사용하지 않고 아껴둔 그릇이 있습니까? 네. <laughs> 아, 어, 나중에 들은 이야기지만요, 다 사연이 있더라고요. 아, 그게 거기에 있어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어머님께서 당신의 딸이 시집갈 때 주려고 그 사랑하고 아끼는 것들을 준비해서 거기다가 고이 모셔, 모여, 어, 가져다 둔 것이라고, 아, 제 본심이 나왔네요. 어, 가져다 둔 것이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마 여러분 집안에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평송사에, 평상시에 사용하는 그릇들과 또 손님이 왔을 때 사용하는 그릇과 또 딸 시집갈 때 주려고 준비해둔 아껴둔 그릇들이 아마 여러분들 가정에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다양한 그릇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어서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요, 그릇을 나누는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 어떤 분은요, 어떤 집에 갈 때마다 그릇을 딱 들어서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어요. 왜 그래요? 예, 이 밑에 브랜드가 적혀 있기 때문에 아, 그것을 궁금해하셔서 꼭 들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브랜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분은 그릇의 재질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은요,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졌느냐, 뭐 독일에서 만들어졌느냐, 아니면 중국에서 만들어졌느냐, 뭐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릇의 가치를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어떤 그릇은 귀하게 사용하기도 하고 어떤 그릇은 천하게 사용하기도 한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릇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릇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사람들을요, 물질로 등급을 나눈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금수저, 어떤 사람은 은수저, 어떤 사람은 흙수저, 이렇게 등급과 계급을 나누어 놓고 아, 자신을 물질, 물질을 기준 삼아서 나는 금수저에서 태어났고 나는 흙수저에서 태어났어 하면서 스스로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요즘 학생들이 선호하는 직업은요, 두 가지라고 하죠. 한 가지는 뭔지 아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 연예인입니다. 연예인. 어, 그래서 연예인이 되기 위해서 어떤 이는 춤으로, 어떤 학생들은 연기로, 어떤 학생들은 노래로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학생들의 절반은요, 연예인이 꿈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저희 아이들도 음악을 틀어놓고요, 얼마나 흔들어대는지, 네, 정신이 사나울 정도로 흔들어댑니다. 이게 요즘 아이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또 하나는 뭔지 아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잘하십니까? 네, 공무원입니다. 안정적인 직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요, 사실 공무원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공무원은요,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갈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생각을 하는 시대였어요. 시대가 그랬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는요, 이 년 정도는 재수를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치열한, 대학에 나오고 대학에 나온, 대학원에 나온 사람들이요, 최소한 이 년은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치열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 서울의 명문대학을 나온 학생들도요, 공무원 시험에 매달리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요, 이 모습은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취업하기가 어려운 나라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참 가슴 아픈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아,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 어려움이 비단 지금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는요, 사실 항상 어려웠습니다. 아, 조선시대에는 먹을 것이 없었고요. 일제강점기에는 자유와 나라를 잃어버리고 일본의 강제적인 통치를 받던 시대였습니다. 일제강점기가 끝나니까 어떤 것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게 되었죠? 육이오 전쟁, 한국전쟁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게 되면서 여전히 먹을 것이 없고 여전히 직장을 구할 수가 없고 나라는 황폐화되어서 굉장히 어려운 시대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나 그런 시대 가운데서도요, 준비한 사람은 의미 있는 삶을 살았고 기가 막힌 삶을 살아낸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돌아보면 지금의 시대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준비하는 사람은 지금은 비록 드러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십 년 아니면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도 헛된 것이 없고 하나님의 나라는 수고한 대로 먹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인 줄로 믿습니다. 악한 것을 심으면 악한 것이 나게 되고요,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것이 나게 돼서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거두게 하셔서 그의 삶을 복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시대, 바울의 시대에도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였습니다. 금그릇과 같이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성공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은그릇과 같이 평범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질그릇과 같이 소외되고 연약한 약자들이 사회적으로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을 준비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신 줄로 믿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것은 질그릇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깨끗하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질그릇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이 공부를 많이 했느냐, 교회를 오래 다녔느냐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면 내가 깨끗한 그릇인가, 우리가 이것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그릇이, 그릇이십니까? 아, 저는 예전에요, 맛집이라고 소문난 식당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음, 식당이 참 오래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음식을 주문하고는요, 기대를 하고 앉아서 음식을 딱 받았는데, 아, 글쎄 그릇이 너무나도 지저분한 겁니다. 너무 오래돼서 그런지 그릇이 아주 오래되었고 사실은 제대로 닦여지지 않은 것처럼 그릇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누군가가 먹다만 그릇을 음식에 담아서 내준 것만 같았습니다. 어, 맛집이라고 하는 집에서요, 음식을 절반도 먹지, 먹지 못하고 제가 먹다가 말고 되돌아 나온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가면요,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담임 목사를 위해서 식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시고 정말 깨끗한 그릇에 정성껏 담아서 주시는 모습을 볼 때면 참 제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는 것 같아요. 목사의 마음을 감동시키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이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중요한 그릇은 금그릇에 담겨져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그릇이 깨끗한 그릇에 담겨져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 저는 우리는 여기서 깨끗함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깨끗함이란 무엇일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깨끗함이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판단할 때가 많이 있죠. 죄 지었느냐, 죄를 안 지었느냐, 이렇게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어, 만약 이렇게로만 생각을 한다면요, 우리는 금방 깨끗해지려는 것을 포기하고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완벽하게 깨끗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어, 제가 아버지 이야기를 가끔 하는데요. 아버지 이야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저는 식사를 하면서요, 가끔 아버지의 얼굴을 봅니다. 왜 그러는지 아세요? 어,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는 가끔 입 주변에 뭘 묻히고 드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 아마 잘 다른 분들도 그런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어, 식사를 함께 하고 나온 후에 역시나 어, 얼굴에 뭘 묻히고 나오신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핀잔을 했습니다. 아니, 깨끗하게 드시고 거울을 보고 나오셔야지 왜 그걸 그냥 묻히시고 나오고 다니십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닦아드렸던 것이 생각이 나요. 근데 그날 하루의 일정을 다 마치고요, 집에 들어갔는데요. 집에 들어가면서 세수를 하면서 거울을 딱 보는데 제 이 사이에 고춧가루가, 대문짝만한 고춧가루가 딱 껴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날 사람들을 만나면서요, 좋은 이미지를 보여주겠다고 이를 환하게 드러내면서 활짝 웃으면서 다녔는데, 아, 불사, 제가 얼마나 창피한지 집에 들어와서 제가 어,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아무리 깨끗하다고 생각한다고 할지라도요, 여전히 우리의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죄가 묻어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옷을 입고 복음을 믿는 것에 머물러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릇을 한번 깨끗하게 씻었다고 해서 이 그릇이 계속 깨끗하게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용할 때마다 반복해서 설거지해야 되고 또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 먼지가 묻기도 하고 사용하고 나면 이물질이 묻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을 씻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매일 매 순간순간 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깨끗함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더러움일까요? 어, 우리는 더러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더러움 가운데는요, 음란한 죄도 있고요, 또 범죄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더러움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더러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주님을 의식하면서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그러한 사람이 바로 깨끗한 삶을 살게 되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좀 인사하시겠어요? 예수님과 동행합시다.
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어, 할 수 없다, 상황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나는 질그릇인가 봐, 나는 흙그릇인가 봐, 나는 나무, 나무 수저인가 봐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어, 어쩌면 미래학자들이나 경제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요, 지금까지의 역사는 과거의 것을 돌아보면서 극복해오고 견뎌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다가올 십 년의 역사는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고 경험을 해보지 못했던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가운데 불안, 불안이 더 크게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환경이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은요, 평안할 수 없고 쉽지 않습니다. 어, 징기스칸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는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점령했던 사람입니다. 어, 우리가 함께 영상을 통해서 좀 그의, 어, 이야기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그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안이 좋지 않다고 탓하지 말라. 나는 아홉 살 때 아버지를 잃고 마을에서 쫓겨났다. 가난하다고 말하지 말라. 나는 들쥐를 잡아먹으며 목숨을 연명했고 목숨을 건 전쟁이 내 직업이고 내 일이었다. 작은 나라에 태어났다고 말하지 말라. 그림자 말고는 친구도 없고 백성은 어린애 노인까지 합쳐 이백만도 되지 않았다. 배울 게 없다고 힘이 없다고 탓하지 말라. 나는 내 이름도 쓸 줄 몰랐으나 남의 말에 귀 기울이면서 현명해지는 법을 배웠다. 너무 막막하다고 포기해야겠다고 말하지 말라. 나는 목에 칼을 쓰고도 탈출했고 뺨에 화살을 맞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기도 했다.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었다. 나는 내게 거추장스러운 것은 짱그리 쓸어버렸다. 나를 극복하는 그 순간 나는 징기스칸이 되었다.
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징기스칸, 징기스칸의 자신에 대한 성찰에 대해서 함께 보았는데요. 아, 이 징기스칸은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를 건설했다라고 할 정도로요, 동에서부터 서해까지 얼마나 큰 나라를 지었는지 동에서 해가 뜨고 지면요, 서에서 해가 뜰 정도로 굉장히 큰 영토를 소유했던 사람입니다. 아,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이들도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큰 일을 이루어낸다면요, 우리의 상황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 환난이 있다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위대하다 말하는 사람들은요, 어렵지 않고 힘들지 않게 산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 지금 현재 우리가 서 있는 어려운 문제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는 질그릇이다, 나는 숙주, 숙, 흙수저다, 나는 보잘것이 없다, 스스로 열등감에 사로잡히지 말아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잘하는 게 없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 어, 내세울 수 있는 게 없는 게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왜요? 그래야 더욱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어. 나는 잘하는 것이 없어. 나는 연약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욱더 주님을 붙들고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님을 붙들어야 해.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고 연약한 우리의 질그릇 같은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 저는 우리 오가교회가요, 새로운 꿈을 꾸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부모님은 안 바뀔 거야, 우리 교회는 안 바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마 우리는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삶과 우리의 환경과 역사를 바꾸실 만한 능력이 있다는 그 믿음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나를 변화시킬 수는 없고 우리 가족을 변화시킬 수는 없고 우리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킬 수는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 믿음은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라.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붙들라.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추구하라. 하나님을 추구할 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깨끗한 비결이, 그릇이 되는 비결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